안녕하세요. 저는 아내와 이혼하고 홀로 딸아이를 키워온 지 어느덧 20년이 넘어가는 60대 남자입니다. 아내 없이 아이를 키운다는 건 저에게도 아이에게도 정말 힘든 일입니다. 아마 직접 경험해보지 못한 분들은 제 심정을 절대 공감할 수 없을 거예요. 혼자서 아이를 키우면서 아이에게 엄마의 빈자리를 느껴지지 않도록 열심히 키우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언젠가는 아내가 필요한 순간이 찾아오기 마련이더라고요. 아무래도 딸이라 저와 성별이 다른 아이다 보니 남자인 저와는 많이 달랐어요. 특히나 여자라면 누구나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월경이 찾아왔던 날에 딸아이에게 너무 미안했어요. 처음 딸아이가 월경을 했을 때 제게 말도 못하고 혼자서 끙끙거리고 있더라고요. 계속 우물쭈물 거리기만 하고 말을 못하길래 눈높이를 맞추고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 애가 울더라고요. 그러더니 저를 데리고 자기 방으로 가더니 침대 쪽을 가리키더라고요. 아이의 손가락을 따라 시선을 옮겼고 이불에 무언가 묻어있는 것을 보고 월경을 한다는 걸 알게 되었죠. 저는 여자가 아니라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급하게 근처에 사는 여동생을 불렀어요. 여동생은 울고 있는 딸아이를 달래면서 하나하나 친절하게 알려주더라고요. 그 당시 제가 여동생이라도 있어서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몰라요. 만약 여동생까지 없었다면 저 혼자서 어떻게 했을지 눈앞이 캄캄하고 상상조차 하기 싫어요. 이렇듯 여자로서 일어나는 어쩔 수 없는 일들에 대해선 제가 어떻게 해줄 수 없다는 점이 미안했어요. 그래도 딸아이는 어쩔 수 없었던 일이라는 걸 잘 알기에 어린 나이임에도 저를 이해해줬고 언제나 저를 최고의 아빠라고 지켜세워준 착한 딸이었어요. 저는 그런 딸을 보며 어디에 내놔도 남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되겠다고 마음먹었어요. 나름 저희 집안이 잘 살고 대대로 의사 집안이라 딸아이에게 금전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어요. 하고 싶다는 거 다 해주며 적성에 맞는 게 뭔지 일찌감치 찾게 해줬죠. 딸은 허튼 짓도 안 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버르장머리 없이 크지도 않았어요. 주변에서는 하고 싶은 것들 다 해주면 버릇 없어진다고 그렇게 키우지 말라고 했지만 저희 딸은 한 번도 말대꾸한 적 없었고 제 말을 참 잘 들었어요. 저희 딸이라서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혼을 하면서 딸이 빨리 철든 것 같았어요. 다른 아이들과 달리 의지할 수 있을 만큼 의젓하고 제가 속상해할까봐 늘 밝은 척했던 아이였죠. 천천히 어른이 되어도 되는데 못난 부모들 때문에 너무 빨리 어른이 된 것 같아 속상하면서 미안하고 여러 가지 복잡한 감정이 들었어요.
저와 다르게 딸아이만큼은 화목하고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딸이 결혼하겠다고 데리고 온 사람들을 면접 보듯이 깐깐하게 봤었죠. 제가 반대를 해서 몇 번이나 결혼을 뒤엎었지만 딸은 다 자신을 위해서 이런다는 걸 알고 반대를 해도 아무런 반박하지 않고 제 말에 따랐어요. 남자는 남자가 봐야 정확한 거라고 제가 괜히 반대하지 않을 거라며 쿨하게 이별을 하더라고요. 제 딸아이는 나중에 늙어서 혼자 남게 되면 외로울까봐 결혼한다고 하는 거지 딱히 결혼에 미련이 없었어요. 어차피 제 돈으로 충분히 늙어 죽을 때까지 먹고 살 수 있다고 넌지시 웃으며 장난을 쳤어요. 그래도 저는 딸아이가 결혼을 해서 행복하게 사는 걸 원했어요. 딸아이 말처럼 늙어서 혼자 남게 되면 남편도 자식도 없이 얼마나 외롭겠어요. 그렇게 사윗감을 찾아다니다 제가 운영하는 병원에 괜찮은 의사가 한 명 있는 거예요. 키도 훤칠하니 크고 생긴 것도 깔끔하게 잘생겼는데 아직 결혼을 안 했더라고요. 지각 한 번 한 적 없을 만큼 성실한 데다 일까지 잘해서 사윗감으로 딱이었고요. 의사에다가 저렇게 멀쩡하게 생겨서 여태까지 왜 결혼을 안 한 건지 궁금하더라고요. 김 선생은 왜 여태 결혼도 안 하고 있어? 자네 나이면 다들 장가가던데. 의사들 원래 결혼 일찍 하잖아. 우리 때만 일찍 결혼했나? 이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병원에 어쩐 일로 오셨어요? 그리고 갑자기 웬 결혼이요? 저는 아직 결혼 생각 없습니다. 책임져야 할 가족이 생긴다는 게 조금 겁나요. 성실하고 일은 잘하는데 겁이 많네. 일단 뭐든 앞뒤 안 되고 부딪혀보는 게 아니겠어? 근데 의사할 땐 겁 안 났나 봐. 수술 잘못하면 사람이 죽을 수도 있는 일인데 말이야. 그거랑은 완전히 다르죠. 의사는 사람을 살리겠다는 사명감 하나도 시작한 거고 저만 정신 차리고 똑바로 하면 되는데 결혼은 저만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겁나요. 아, 듣고 보니 자네 말도 틀린 건 아니네. 맞아. 결혼은 혼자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지. 난 직접 겪어봐 놓고도 이렇게 실수를 하네. 참 아까워. 김 선생 같은 사위 두면 참 좋을 텐데. 저는 사윗감으로 딱 적임자였는데 결혼 생각이 없다고 하니 많이 아쉬웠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일 핑계로 계속 옆에 두고 딸한테도 심부름 시키는 척 병원으로 오라고 했어요. 그렇게 안면을 익히게 만들고 우연으로 가장해서 자주 마주치게 만들었어요. 둘은 제가 없어도 마주치면 자연스럽게 인사를 나누고 안부를 묻는 사이가 되었죠.
저는 딸아이와 그 의사에게 슬쩍 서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었어요. 다행히 둘 다 서로에 대해 좋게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이때다 싶어서 둘을 이어주기로 마음먹었고 식사 자리를 마련했어요. 그리고 저는 음식 나오기 전에 계산을 미리 해주고 슬쩍 자리를 떴어요. 그날 딸이 집에 들어올 때까지 어떻게 되고 있을지 긴장돼서 제대로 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거실에서 계속 애꿎은 손톱만 물어뜯으면서 왔다 갔다 하다가 시계 보기를 반복하고 있었어요. 딸은 살짝 수줍은 얼굴로 문을 열더니 저를 보고 뒤늦게 표정 관리를 하더라고요. 뭐야 그 표정? 나 방금 다 봤는데. 어떻게 됐어? 잘 됐지? 둘이 만나기로 한 거지? 애비 숨 넘어가 이거 사. 뜸들이지 말고 어떻게 됐는지 빨리 말해봐. 뭐 일단은 그냥 상호 씨가 결혼 전제로 만나면 부담스러우니까 가볍게 만나보자고 하던데 사람이 너무 다정해. 결혼하면 가정적일 것 같아. 역시 남자는 남자가 봐야 돼. 내가 말했잖아. 사람이 좋아 보인다고. 일하는 것만 봐도 딱 나온다니까. 어찌나 성실한지 2년 동안 지각 한 번 한 적이 없어. 직원들이랑도 환자들이랑도 사이가 좋고. 그럴 것 같아. 성격이 좋더라. 시원시원하고 잘 챙겨주고. 근데 생긴 게 반반해서 여자 많을 것 같아. 그게 조금 걱정이긴 해. 그래? 그동안 결혼하는 게 겁나서 연애 못한 사람인데 설마 여자가 많겠어? 여자 많았으면 진작에 여자들 만나고 다녔겠지. 너처럼 가볍게. 딸은 반반하게 생긴 의사의 외모가 걱정이었고 저는 걱정하지 말라고 딸을 안심시켰어요. 그래도 제가 곁에서 계속 봐오던 사람이니 딸은 제 말을 듣고 걱정을 떨치더라고요. 딸의 SNS에 올라오는 사진들을 보면 둘은 정말 알콩달콩 잘 사귀는 것 같았어요. 2년 정도 지났을 때쯤 슬슬 결혼 얘기가 나올 때 됐는데 아직 결혼 얘기가 없더라고요. 저는 넌지시 딸한테 결혼할 생각 없냐고 했고 딸은 안 그래도 말하려고 했다면서 며칠 전에 둘이서 결혼까지 생각하면서 진지하게 만나보자고 했다는 거예요. 딸은 그동안 많은 남자를 만나봤지만 지금 만나고 있는 의사가 제일 마음이 잘 맞아서 결혼해도 지금처럼 재밌게 잘 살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딸과 사위는 1년 정도 더 연애하고 결혼을 했던 것 같아요. 양가 부모님을 만나 결혼 날짜와 혼수 문제 이야기할 겸 간단하게 식사 자리를 가졌어요. 사위 집안은 부유했던 저희 집안에 비해 지극히 평범했던 집안이었어요. 그래도 가족끼리 사이가 좋고 화목해 보이는 게 딸아이가 시집을 가도 잘 살 것 같았어요.
사돈들도 말이 잘 통해서 의견 조율도 잘 됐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상견례를 할 수 있었어요. 한창 상견례를 하고 있는 와중에 휴대폰 진동이 한번 울리더라고요. 이렇게 손님 모시고 휴대폰을 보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상견례를 마치고 확인했어요. 차 안에서 휴대폰 화면을 켜는데 문자가 하나 와 있더라고요. 익명으로 온 문자라 확인 안 하려고 했는데 알림이 한 번 더 뜨는 거예요. 그래서 확인을 해봤는데 사위에게 이미 결혼할 사람이 있다는 내용이었어요. 믿기 힘들 수도 있겠지만 사실이니 자기의 말을 믿어야 한다고 절대 그 결혼하면 안 된다고요. 누군지도 모르는 이 사람의 말을 믿어야 하나 싶었지만 확실히 하는 건 나쁜 게 아니니 사위에게 혼인관계 증명서를 떼오라고 했어요. 혹시 자네 바쁜가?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내 주변에 사기 결혼 당한 친구가 있어서 말이야. 미안하지만 나한테 자네 혼인관계 증명서 좀 보여줄 수 있겠나? 아이, 그럼요. 저는 또 뭐라고. 제가 내일 혼인관계 증명서 떼서 드릴게요. 아이, <laughs> 죄송해 하실 필요 없어요. 안 그래도 저도 요즘 사기 결혼 많다고 들었어요. 괜찮아요. 이해해줘서 고맙네. 내가 자네는 못 믿는 건 절대 아니야. 알지? 내가 자네를 얼마나 믿고 의지하는지. 그러니 내가 우리 딸이랑 이어주려고 그 고생을 했지. 당연하죠. 제가 어떻게 몰라요. 저랑 지희랑 계속 마주치게 하려고 얼마나 노력하셨는데. <laughs> 솔직히 그때 다 티났어요. 제가 모르는 척하고 넘어가 드린 거예요. 저의 갑작스러운 부탁에도 사위는 사람 좋은 미소를 띄우며 흔쾌히 제 부탁을 들어줬어요. 사위에게 건네받은 혼인관계 증명서를 확인하는데 현재 아내도 없었고 이전에 이혼했던 흔적 같은 것도 없었어요. 저는 익명의 문자가 단순하게 누군가의 장난이었다고 치부하고 넘겼죠. 딸과 사위는 이 시국에 사람 많이 불러놓고 거창하게 결혼하고 싶지 않다고 해서 친인척들만 불러서 조촐하게 결혼을 했고 신혼여행을 떠났어요. 딸 부부가 신혼여행을 가 있는 동안 익명에게서 다시 한번 문자가 온 거예요. 조만간 아이까지 낳을 남자랑 기어코 결혼을 시켰냐면서요. 저는 이미 혼인관계 증명서를 확인했던지라 익명의 문자를 무시했어요. 그런데 2달 정도 지났을까 다시 또 문자가 하나 왔더라고요. 저는 이미 미혼이었던 거 확인했으니 한 번만 더 문자 보내면 신고할 거라고 답을 보내려고 했는데 주소를 하나 보내더니 자신한테 증거 있으니까 만나서 얘기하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문자에 찍힌 주소를 보고 찾아갈까 말까 망설이다가 누가 자꾸 이런 장난을 치는 건지 얼굴이라도 한번 보자는 심정으로 찾아가 봤어요.
놀랍게 제게 문자를 보냈던 사람은 저희 병원에 일하고 있는 의사더라고요. 아니, 그동안 나한테 누가 장난 문자 보내나 했는데 그게 서서연 교수였어요? 서 교수, 도대체 나한테 이런 문자를 왜 보낸 거예요? 장난 문자 아니에요, 이사님. 저는 이사님이 피해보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 보낸 거예요. 평소 이사님이 직원들에게 잘해주셨었는데 알면서 그냥 못 본 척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그럼 나한테 문자로 보낸 게 다 사실이라는 말이에요? 김서방이 진짜 유부남이었다고? 분명 내가 다 확인했는데 혼인관계 증명서 뗐을 땐 아무 문제 없었어요. 그 여자랑 혼인신고를 안 했었나 보네요. 제가 그 여자 집 근처에 살아서 몇 번 봤거든요. 김상우 선생이 그 여자 집에 들락날락거리는 거요. 그리고 만삭인 몸으로 배웅하는 여자도. 의사는 말을 하면서 사진 한 장을 가방에서 꺼내 제 앞에 두더라고요. 사진 속엔 어떤 여자가 웃고 있었고 그 여자 옆엔 아이를 안고 웃고 있는 사위가 있었어요. 며칠 전에 찍은 거라며 아마도 혼인신고 안 하고 살아서 혼인관계 증명서에도 안 나오는 것 같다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혼인 취소를 하든지 이혼 소송을 해서 위자료라도 받든지 하라더라고요. 무슨 목적으로 저희 집안에 접근한 건지 모르니 일찌감치 싹을 자르라면서요. 저는 의사의 말을 듣고 직접 제 눈으로 확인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딸한테 혹시 사위가 집에 안 들어오는 날이 있는지 물어봤어요. 딸은 사위가 큰 수술이 며칠에 한 번씩 있어서 못 들어올 때가 종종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딸에게 만약 못 들어온다는 연락이 오면 제게 말해달라고 했어요. 딸이 왜 그러냐고 물었지만 나중에 말해주겠다고 지금은 아무것도 묻지 말고 일단 말해달라고 했죠. 이틀 뒤 딸은 사위한테 집에 못 들어온다는 연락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딸의 연락을 받고 저번에 의사가 가르쳐줬던 그 여자 집으로 찾아갔어요. 아직 사위가 퇴근 전이라 여자 집 근처에 주차를 해놓고 차 안에서 사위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렸어요. 30분 정도 흘렀을 때쯤 사진 속 여자가 문을 열더니 아이를 안고 사위 마중을 나갔어요. 사위는 자연스럽게 여자가 안고 있던 아이를 받아들더니 그 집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저는 배신감에 손이 부들부들 떨렸고 화를 주체할 수가 없어서 주먹으로 핸들을 몇 번이고 쳤어요. 저런 사람인 줄도 모르고 딸이랑 잘 되게 하려고 노력했던 제 자신한테 너무 화가 났고 아무것도 모르고 있을 딸에게 너무 미안했어요. 사위는 저희 집안을 얼마나 우습게 봤길래 대범하게 뒤에서 이런 짓을 벌일 수 있었을까요? 마냥 좋아하며 자신과 결혼하려는 딸과 저를 보면서 호구라고 생각했겠죠. 저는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이상 이대로 넘어갈 수 없었어요. 질질 끌 필요 없다고 생각했고 저는 다음날 그 여자를 따로 만났어요.
일명식도 없는 제가 갑자기 불러내서 당황스러울 거라는 거 잘 압니다. 제가 궁금한 게 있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저는 김상호 씨 장인어른 되는 사람입니다. 그쪽은 김상호 씨랑 무슨 관계시죠? 상호 오빠 장인어른이라고요? 상호 오빠는 제 남편인데 왜 그쪽이 장인어른... 이게 무슨... 저희 사이에 아이까지 있어요. 제가 상호 오빠 아내라고요. 그쪽이 남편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2달 전에 결혼한 거 모르셨어요? 아, 당연히 모르셨겠네요. 저도 김서방한테 다른 여자가 있고 이렇게 애까지 있는 거 얼마 전에 알았으니까요. 2달 전에 결혼하셨으면 제가 먼저 오빠 만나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저한테 찾아와서 이러실 게 아니라 딸한테 가서 교육 다시 시켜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누가 먼저 만났을지는 모르는 거죠. 애도 이제 막 낳은 것 같은데 김서방이랑 얼마나 만나셨어요? 최소한 1년 정도는 됐겠네요. 곧 있으면 오빠 만난 지 2년 돼요. 꽤나 있는 집안 사람 같은데 타격이 크시겠어요. 그쪽 따님이 남의 남자나 뺏고 다닌다는 알려지면 말이에요. 저희 걱정할 때가 아닌 것 같네요. 법적으로나 연애 기간으로나 당신이 불륜녀니까요. 저희 딸이 결혼한 지는 2달밖에 안 됐지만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연애했거든요. 증인도 많고. 여자는 아이도 낳았고 딸과 사위가 결혼한 지 2달밖에 안 됐으니 분명히 자기가 먼저 만났을 거라며 기세등등하게 나오더라고요. 제가 딸이 먼저 사위를 만났고 그 여자가 임자 있는 남자 꼬셔서 애까지 낳은 거라고 정확하게 다시 짚어주니 여자 표정이 점점 굳어가는 게 보였어요. 저는 이제야 사태 파악이 되냐고 상간녀 소송 걸 거니까 위자료 준비해두는 게 좋을 거라고 하고 나왔어요. 딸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겠다고 생각했고 집에 있던 딸에게 나오라고 해서 차에 태운 뒤 모든 사실을 말해줬어요. 딸은 너무 놀라서 아무 말도 못하고 손으로 입을 틀어막은 채 눈물만 흘리더라고요. 하염없이 울기만 하는 딸의 모습을 보니 너무 가여웠어요. 저는 사위에게 한바탕 쏟아부으려고 병원으로 갔고 주차장에 도착했을 때쯤 딸이 눈물을 닦더니 여기서 조금만 있다가 들어가더라고요. 자기가 울었다는 것을 보여주기 싫다며 눈이 빨간 게 어느 정도 가라앉으면 가자는 거예요. 저는 근처 편의점에서 물을 사와서 딸에게 먹이고 딸이 진정될 때까지 기다려줬어요. 딸은 화장을 고치고 백미러로 상태를 확인하더니 이 정도면 됐다고 올라가자더라고요. 저는 딸과 함께 사위가 근무하고 있는 곳으로 갔고 간호사들과 간단하게 인사한 후 사위를 찾았어요.
벌써 그 여자한테 연락받고 도망간 건 아닌가 했는데 바빠서 아직 연락을 못 받았는지 이 병실 저 병실 왔다 갔다 하면서 회진을 돌고 있더라고요. 사위는 회진을 다 돈 뒤 저와 딸을 발견하고 웃으면서 다가오더라고요. 저는 사위가 제 앞에 서자마자 힘껏 뺨을 내리쳤어요. 짝 하는 소리가 울려 퍼지자 복도에 있던 사람들이 전부 저희 쪽을 쳐다봤어요. 사위는 고개가 돌아간 채 빨개진 뺨은 살짝 만지다가 천천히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아, 장인어른, 이게 무슨 다짜고짜 뺨을 때리시면 어떡해요? 사람들도 다 보는 곳에서. 제가 뭘 잘못했다고 이러세요? 왜 갑자기 제 뺨을 때리신 거냐고요? 뻔뻔한 놈. 낯짝도 두껍지. 할 짓이 없어서 바람을 피워? 그것도 애까지 만들어서? 어떻게 두 집 살림할 생각을 해? 이렇게 뒤통수 칠 정도로 우리가 만만해 보였어? 무슨 말이세요? 두 집 살림이라뇨? 저 그런 적 없어요. 결혼한 지 이제 겨우 2달 됐는데 언제 두 집 살림을 해요? 결혼 전에도 아버님께서 혼인관계 증명서 보여달라고 해서 보여드렸었잖아요. 나도 혼인관계 증명서 때문에 깜빡 속았지 뭐야. 우리 딸 만나면서 다른 여자 만난 것도 모자라서 애까지 낳아놓고 우리 딸이랑 결혼해? 이 병원 이사장 딸이니 헤어지자는 말이 안 나온가 봐? 우리 이미 그 여자한테 사실 확인 다 하고 왔어. 그 여자는 내가 더 늦게 만난 줄 알고 아빠한테 딸 가정교육 시키라면서 뻔뻔하게 나왔다던데? 아주 끼리끼리야. 얼굴에 철판이 어찌나 두꺼운지. 어디서 뭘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저 아니에요. 아, 나 진짜 아니야, 여보. 아, 제발 내 말 좀 믿어줘. 내가 증거도 없이 이렇게 왔을까 봐. 자네 사진빨 잘 봤더라, 응? 아주 이쁘게 잘 나왔어. 애가 자네는 쏙 빼닮았던데. 가족사진 잘 간직해. 보기 좋네. 사위는 어디서 뭘 듣고 왔는지 모르겠지만 자기는 절대 아니라고 끝까지 발뺌하는 거예요. 저는 저번에 받았던 증거 사진을 사위에게 내밀었고 사위는 그 사진을 보자마자 놀랐는지 움찔거리면서 떨어뜨리더라고요. 제 발밑에 떨어진 사진을 다시 주워 사위 손에 쥐어주었어요. 사위는 잘못된 거라고 분명히 누군가 합성해서 저희 사이를 훼방 놓으려고 하는 거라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더라고요. 가만히 듣던 딸은 주변을 두리번거리다가 옆에서 청소하시던 아주머니께 양해를 구하더니 걸레밥 물이 담긴 통을 들고 와 사위에게 부었어요. 아이, 당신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걸레밥 물을 나한테 부으면 어떡해?
어머, 냄새나길래 깨끗하게 씻겨주려고 했는데 걸레밥 물이었네. 난 걸레밥 물인지 모르고 그랬어. 아, 미안 미안. 진짜 몰랐어. 옷 어떻게 할 거야? 다 젖었잖아. 이 상태로 어떻게 진찰을 보냐고. 진찰을 네가 왜 봐? 계속 이 병원에 있으려고 그랬니? 너는 그냥 그 상태로 집으로 꺼져. 어우, 냄새. 너무 난다. 환자한테 너무 민폐 아니니? 빨리 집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영원히 오지 마. 딸은 한 손으로 코를 막고 다른 한 손으로 부채질을 하면서 더럽다는 표정으로 사위에게 말하더라고요. 사람들 다 보는 앞에서 딸에게 걸레밥물 맞은 사위는 기분 나쁜 듯 계속 씩씩거리고 있었어요. 딸은 사위에게 이혼 소송할 거니까 재판장에서 보는 것 말곤 평생 마주치지 말자고 하더라고요. 딸이 그렇게 말하고 돌아서려는데 사람들 틈 사이에서 간호사 하나가 나오더니 그대로 사위에게 다가가서 사위 뺨을 세게 내리치는 거예요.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라 거기에 있던 사람들도 저와 딸도 당황하긴 마찬가지였어요. 저와 딸은 서로 얼굴을 쳐다보다가 사위와 간호사를 번갈아 봤어요. 알고 보니 간호사가 최근에 입사해서 사위가 결혼한 줄 모르고 사귀었던 거예요. 다른 층에서 근무하던 간호사였는데 자신과 친한 간호사 만나러 왔다가 저희가 싸우는 걸 목격했고 가만히 듣고 있다가 바람둥이라고 욕먹고 있는 남자가 자기 남자친구인 걸 알고 홧김에 뺨을 내리친 거죠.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저희 딸과 사위가 먼저 만나고 있었고 만난 지 1년 정도 됐을 때 사위가 바람을 펴서 반년 뒤 아이가 생겼고 여자가 만삭일 때 저희 딸과 결혼한 거예요. 그리고 또 같은 병원에 다른 층 근무하는 간호사와 2주째 비밀 연애를 하고 있었던 거죠. 두 집 살림도 모자라 또다시 바람을 피다니 정말 똥개보다 더했어요. 결혼할 용기가 안 나서 여자를 안 만났었는데 한 번 만나보니 재미 들려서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늦게 배운 도둑이 날 새는 줄 모른다더니 딱 사위가 그 격이었어요. 고삐 풀린 망아지 마냥 여기저기 껄떡대고 있었던 거죠. 이렇게 된 거 애까지 있는 여자와 결혼 안 하고 왜 우리 딸이랑 결혼했냐고 물어봤어요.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는 제 딸이었고 무엇보다 조건이 제 딸이 제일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애 있는 여자도 간호사도 지극히 평범한 집안인데 제 딸은 자기가 다니는 병원 이사장 딸이니까요. 제가 가진 것들 때문에 결혼했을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 직접 들으니 쓸쓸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더 들을 게 없다는 것 같다고 의사 가운 벗어두고 병원에서 나가라고 했어요. 지금 의사 가운 벗는 순간 앞으로도 그 가운 입을 일 절대 없을 거라고 하고 뒤돌아섰어요. 저희가 자리를 뜨자 구경하던 사람들도 다시 뿔뿔이 흩어졌어요. 엘리베이터 앞에 서 있으니 사위가 흐느끼는 소리만 들리더라고요. 저희는 끝까지 무시하고 저희 앞에 멈춘 엘리베이터에 올라탔어요. 딸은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자마자 다리에 힘이 풀렸는지 휘청거리더라고요. 아빠, 우리 잘한 거 맞지? 솔직히 3년 동안 만난 적이 있어서 안 믿고 싶었거든. 근데 간호사가 뺨 때리는 순간 알겠더라. 쟤는 진짜 안 되겠다는 거. 괜찮아. 잘한 거야. 아빠가 미안해. 괜찮은 놈이라고 소개해줬는데. 아빠가 뭐가 미안해. 소개해줄 때까진 괜찮았던 놈 맞잖아. 한번 연애하더니 미쳐서 지복을 제 발로 찬 건 그놈이지. 딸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강한 사람이었고 오히려 저보다 더 씩씩했어요. 제대로 복수해줬어야 했는데 아무것도 모른 채로 저를 따라오느라 준비를 못한 게 아쉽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다시는 사위가 의사생활 못하게 만들어주고 싶다면서 이를 바득바득 갈았어요. 딸은 곧바로 변호사를 만나 이혼 상담을 한 후 사위에게 이혼 소송을 했어요. 그리고 아이 낳은 여자는 가지고 있던 증거 사진들로 상간녀 소송을 했고 간호사는 저희가 싸웠던 그날 찍힌 영상을 전해받아 증거로 제출해서 상간녀 소송을 했어요. 증거들이 확실해서 재판이 그리 길진 않았고 사위와 상간녀들에게 위자료를 받았어요. 딸은 신혼집을 정리하고 저희 집에 다시 들어와서 살고 있어요. 그리고 전 사위는 병원을 이리저리 알아보며 이력서를 넣고 있더라고요. 우리 병원에 일했던 이력이 있어서 그런지 다른 병원에서 계속 연락이 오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지원했는데 거기 다닐 땐 어땠냐면서요. 그런 전화가 올 때마다 저는 별로라고 뽑지 말라고 말하고 다녔어요. 몇 번은 제가 말하다가 이제 말하기도 입 아파서 의사협회에 사위의 만앙을 올렸고 그 글은 삽시간으로 퍼졌어요. 사위는 블랙리스트로 올라가 어떤 병원에서도 고용하지 않으려고 했죠. 건너 건너 들려오는 소문엔 어느 병원도 받아주질 않으니 대출을 받아서 개인 병원 차렸다가 바람둥이였다는 게 금방 소문이 나서 망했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빚만 더 생겼고 지금은 불어난 빚을 갚기 위해 급하게 막노동이라도 뛰고 있다고 들었어요.
그놈의 여자가 뭐라고 왜 그런 행동을 해서 자신의 인생을 망치는지 모르겠어요. 의사로서 실력도 괜찮고 이대로 추락하기엔 정말 아까운 인재였거든요. 똥개 마냥 이 여자 저 여자 껄떡거리면서 바람만 안 폈어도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말이에요. 그동안 의사 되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을 거예요. 2년 전 잘못된 선택으로 몇 년간 노력했던 게 다 무너진 거잖아요. 저는 이런 일이 드라마에서만 있는 일이고 현실에서 심지어 제가 겪게 됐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가끔 드라마 보면서 만약 내가 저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반응을 할까 했는데 현실은 정말 머리가 새하얘지고 배신감에 온몸이 후들거려요. 아직도 그때 생각하면 손이 떨릴 정도로 제 인생의 제일 최악인 사건이었어요. 하지만 딸은 금방 훌훌 털고 본업에 집중하면서 새 출발할 준비를 하는 거예요. 요즘 애들은 어찌나 쿨한지 그런 일 당해놓고 남일 얘기하듯 아무렇지 않게 얘기하더라고요. 저였으면 몇 년이든 몇십 년이든 두고두고 씹으면서 그 사람을 저주했을 텐데 말이에요. 그래도 마음에 쌓아놓지 않고 새 출발하는 딸이 대견스러웠어요. 요즘 하고 싶은 일이 생겼다고 하길래 하던 일 정리하고 하고 싶은 것들 배우라고 했어요. 취미로 뭘 할까 하다가 도자기 만들기를 하더니 재미가 들렸는지 자격증 따서 본업으로 삼고 싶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라고 학원 등록해주니 지금 열심히 다니고 있어요. 어릴 때부터 손재주가 좋았던 아이인데 학원에서 만들어 오는 도자기 보면 실력이 수준급이에요. 나가서 팔아도 될 정도라고 하니 딸은 저보고 오버한다면서 괜히 좋으면서 부끄러워하더라고요. 지금 저희 집에 있던 접시나 그릇들도 딸이 만들어준 걸로 다 바꿨어요. 식기뿐만 아니라 다른 작품들도 만들어 오는 족족 전시해두고 있답니다. 그래도 기죽지 않고 다시 열심히 사는 딸의 모습을 보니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살면서 좌절한 적 많았는데 앞으로는 딸처럼 좌절하지 말고 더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려고요. 가장이 힘내야 자식들도 더 열심히 살아나가지 않겠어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결정하든 제대로 알아보시고 아무 문제 없는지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처럼 확인을 해도 당하는 경우가 생기니 사전에 더더욱 조심하시길 바랄게요.